파이팅.
이
뭐 어디
파이팅.
주방 돼요?
잠시만요.
루슈 정면이에요.
한번 주실래요?
화면, 아.
한 번 더 주실?
화물 코너돔.
어 없어 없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장전?
네, 좋아.
이 층 가자, 이 층, 이 층 가자.
오케이, 이속 기본.
주방 있어요.
디바한테 좋아 달아놓을게요.
이속 있나요?
네, 있어요.
이속이랑 주방 주실래요? 들어, 들어갈게요.
힐 밴 빠졌거든요.
힐 밴 빠졌어요.
나이스, 너무 잘 먹었다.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확인.
라인 볼 수 있나요, 뒤에?
먹혀, 먹혀.
오, 우리 라인 좋다.
아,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까비 까비.
필인데. 어, 님들!
아씨.
아, 주, 자리, 루시한테 주방 줬어요. 필! 아이, 차.
아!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저희 디바 없습니다. 화강 조심.
됐어요, 자리야?
루시도 없어, 아직.
이거 일단 빠져.
디바 루시 왔어요. Go go. 이속 있어요.
저 하나 달고 가죠? 주방 돼? 야타 왼쪽.
그 왼쪽에 야타.
이 층, 이, 이 층 한 번 더 갈게요. 이 층 한 번 더 갈게요.
네, 이 층. 화강 둘.
저 하나 달고 포커싱 해보죠.
뽕 채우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뽕.
너무 탄다.
뽕 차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속 있어요. 뻥 있어요.
있어요.
나노
어, 뭐야, 떨어졌다.
우리 자리야 떨어짐.
있으실래요?
빨리.
아, 라인.
주방 삼 초, 이 초, 일 초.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자.
힐. 자리야요. 자리야요. 자리야 자리야.
매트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매트. 이 왼쪽 야타.
야타, 야타. 야, 이 새끼야.
어. 어. 야이 새끼야 확인. 라인 뭔 여기 있거든요.
어, 선생님들!
라인 필, 라인 필.
<laughs>
Nice, nice, nice.
좋아 달아놨어요.
나이스!
나이스.
굿!
아나반 아나반 수면 뺀 거 아나반. 어, 이걸 주방을 줘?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자
망치 있어요.
자탄으로 앞에서, 어, 아, 돌진 빠진 거?
할까요? 네.
아유.
뺄게요. 돌진 뺨. 루시오 루, 루시오 낙사요. 루시오 필!
필인데.
Heal ban.
맞아줄게.
Heal 빠짐. 아나 이 층 딜.
장전? 뽕 있어요?
자탄 나눠 갈까요?
예, 저희 육공이에요.
나노 주실래요?
뭐야? 어? 이거 안 먹히네?
밀었어요.
어, 연한데.
아이고, 죄송해!
일단 우리 추, 초월비 다 있긴 한데.
초월할게요.
빼, 빼, 빼야 돼, 빼야 돼.
자,
어, 예, 루시오.
야타 이 층 혼자요.
힐 밴 빠졌어요.
이거 빠져.
네. 가자.
나이스 디바.
아직 혼자예요?
나이스.
저 가는, 아나 가는 중.
라인 보조.
어, 아, 아이고.
라인 잘랐어.
뭐 오나요, 저희?
나이스 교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비트 찍어, 비트 찍어보실, 비트 찍어보실?
어이.
Go go go. 자리야 여기 있어요.
아, 주방을 주네?
자리야 보조.
자리야, 자리야.
아니야, 잘.
나이스 밀었어요.
됐어요.
나이스. 화 하나. 수면 뺨.
이 라인 오는
왜 루시우 여기 있거든요? 여기 핑 찍은데?
앞에 앞에 가. 루슈 필인데 진짜 필인데 집안이 뒤에.
어, 피!
나이스.
나이스.
무조건 무조건.
아타.
왼쪽 야타 혼자.
나이스.
야타가 자꾸 강 넓히는데.
나올게요. 어, 나이스 주방. 저 뺄게요.
나이스.
제 쓸만 다 빠졌어요.
나눠 뺐어야 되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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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진짜 빼야 된다.
이소, 이소, 이소.
오른쪽 야타. 아, 미안해.
어.
까비.
힐 밴 더.
와. 송아 살리나? 아까비.
<laughs> 까비.
어, 우리 하강.
우리 디바 없어서.
또 빠졌다. 어.
나이스 초월 빼기.
하강 하나?
망치 없고.
예예. 저희 뽕 있고 이소 있어요.
주방 체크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힐 밴.
와.
어.
되었어요? 아, 이거.
라인 원, 라인 원?
디바 피.
야타 오른쪽. 뭐야, 이거, 야타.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라인님.
가는 중.
아, 라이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저 뽕 있어요.
나이스.
주방간.
잠깐만요.
그럼 봐야지.
주방 받아.
자리야 보.
나눠 주실래요?
야타 뭐야, 저거.
야타, 야타 크게, 야타 크게 여기. 봤어요.
라인 보.
장전?
수면 뺨.
뭐야, 이거, 야타.
선 초월.
주방 돼요?
이소 있어요.
이속 있나요?
네, 있어요.
이속이랑 주방 주실래요?
다 이번에 왜? 왜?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라인 보조.
라인 나와야지, 주방대. 어, 아유.
아유. 까비.
길 어디고?
한번 갈아보실?
넷. 있는 중.
아.
야타 여기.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씨야, 뭐야, 이거.
미친, <laughs> 잠깐. 살릴만함.
끌려요. 아유.
어, 라인 어디 갔어?
어,
라인 원인데? 아, 아니구나.
반. 훅 차에.
그럼,
라인 가는 중.
어?
혼자 묶였어.
끊어주세요. 어, 나이스. <laughs> 아, 뭐야, 같이 가는구나.
뭐 좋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살아, 살아, 뭐야.
아, 못 살렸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살려.
에
아나 없습니다.
가는 중. 우리 조화 나눠 먹어야 돼요?
나노로 해보자.
예, 예.
이속 있나요?
네, 있어요.
잠시만요.
오른쪽 아나 혼자.
랑 가는.
나노랑 이속 줄래요?
뭐 좋아해요?
나이스.
디바 뭐 좋아?
디바. 자리야야, 자리야. 나이스.
자, 자, 잘해주고 있긴 한데.
뒤에 루시우 있...
아, 죄송해요.
성아 피. 야타야, 야타.
뭐야, 이거, 아까.
라인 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시간 남겼어요?
아유, 힘들어. 아휴.
힘들어.
아유, 힘들어.
어, 저 딱 팔천일인데 힐 안 해도 되나요?
아, 예, 예. 구리 갈 거예요.
어,
예.
우리 나이스?
<laughs> 예, 예.
어, 못해요.
나 왜 루시우야?
에?
네? 어, 루시우 픽이 되길래.
아. 아, 아. <laughs>
에이.
나 이거 이만별 버전 좋다고 생각했었거든?
어.
여자 걸 딱 해주네.
화이팅.
화이팅!
한 맞을게 하자.
네.
누가 카톡 올렸는데?
어, 죄송해요.
<laughs> 죄송할
님, 그거
빵,
것까지.
아니잖아요.
<laughs>
음, 아니잖아요, 님.
주방 한번 주세요.
파이팅.
하나 더 돼요?
한 번 더 주실래요?
진짜?
라인 때리는 중.
아이고, 좋아.
컷, 뭐야.
나이스.
나이스.
미친 버버봉.
아, 뭐야, 이거.
어, 라, 라인 케어 되나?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좋아해요?
오씨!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송하나, 미스 송. 어?
어, 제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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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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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님,
어이구.
뭐야.
와, 씨. 어, 나이스.
주 컷이에요?
뭐야.
나이스.
아나도 필이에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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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말도 뭐예요? 아이고.
우리 자리야 죽어요?
아, 자련님. <laughs>
살려주세요.
나노를 한번 채워볼까요?
예. 저 맞아주시?
아야, 아야.
아나?
했어요.
이 친구 하나 봐요.
서울 도착해요.
이 층에 또 다이브하면 주세요.
네.
어, 화물 비벼야 되는데, 지금.
라인 반피?
화물.
이거 필.
아, 어, 자, 저기.
아.
아프다.
나노 주실래요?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맞돌, 맞돌.
자리야 보조요?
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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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우리, 저희 초월 있어요?
어, 이거 잠깐만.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어.
우리 라인 혼자 못 가. 야타 뒤돌았어요?
와, 씨.
루시우랑.
어!
아!
어.
아, 괜히 걸었다, 쏘리.
까비, 까비. 어, 라인 필.
이거, 이거 빠져, 빠져야 될 것 같아, 빠져야 될 것 같아.
예, 예, 예. 루슈 앞에.
가는 중.
네.
주방이 이제 돼요.
한번 주실래요?
자리 혼자.
자리야 왜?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부조화, 라인 먼저. 까비.
라인 보는 중.
오, 황둘.
인도
주방 오 초, 주방 오 초에, 어,
아, 못
네.
주방 삼 초.
밀어드림.
주방 일 초.
콩 있어요.
뒤에 디바 있어요?
나노, 나노, 나노?
아이고.
어, 아우, 이거 힐 밴까지 돌아와서 안 되겠다.
어.
발차기.
여러분!
계속해봐요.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발차기.
계속해봐요.
발차기.
아나님!
발차기. 발차기.
아이씨, 아나님 버려, 버려, 버려! 아니야! 와, 나이스.
나이스.
좋았습니다. <laughs> 뭐야.
아, 하나 여기 하나 뭐야, 이거.
어, 아나 딜러. 나이스.
아, 하나 가는
나이스.
<laughs> 미친어강.
여기 자리야?
저희 야타 없습니다.
아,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알았어.
나는
라인 원. 어, 하나 아직 없지 않나?
루시오 낙사 조심.
뭐야, 돌진.
이 층 있어요.
어, 뭐야, 에너지가 안 차.
박아 하나.
주방 삼 초?
주방 한번, 주방, 아, 아, 아,
어, 안 맞아, 야타가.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일 초? 가능?
괜찮.
주방, 주방.
자힐 돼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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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오, 라인 어디 갔어?
아, 꼈어, 꼈어, 꼈어.
아, 이거
<laughs> 뭐야. 아, 나 조졌다.
<laughs> 아, 구십구. 아.
부자 하나 달아보지? 하나 빨아보지? 뭐 하나 올 텐데?
우리 공 많음.
디바님, 저 거기는 안 보여요.
공 많음, 공 많음. 현초.
자리야님 힐 밴이에요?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니야.
아나 보자, 아나 보자.
아, 씨.
앞에.
질기다.
아니 이게 이게 낙사가 완당해 라인.
야타, 야타 혼자, 여기 야타 혼자, 야타 혼자.
발차기! 발차기!
야타님, 그거를. <laughs> 어디 갔어? <laughs> 나이스 라인.
근데 자탄 빠지.
안 보여요?
오케이.
이 층 온다. 왕 일 층?
수면 뺐어요.
왜 자리야 이거
오, 죽을 뻔했어요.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디바 보자.
야타, 정면.
어머, 어머.
<laughs>
야타 혼자, 야타 혼자, 디바니 야타 혼자. 뭐야, 뭐야.
어, 저 못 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방 가네?
정면 정면 오는 거 정면 오는 거 아닌가? 이 층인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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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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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 층.
아, 나 저 싸. 너 뒤졌.
안 오는 듯?
어, 이거, 각이 좀.
이거 라인님.
같이 가라이. <laughs> 살려드렸, 어, 뭐야.
죽었어. <laughs>
괜찮아, 같이 갔어요?
나요? <laughs> 아니, 이거.
상대 상대 망치 있어요?
예, 예.
빨리 와서 막아줘야 될 듯. 어이구.
어?
어이?
음.
와.
아니, 뭐야? 아니, 이거 개요하잖아요. 아니, 디바님.
<laughs> 남자.
네. 맞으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러지?
이거 피일인데.
뭐야, 떨어졌는데?
라인 떨어졌어. 디바 보조아.
아,
어이구, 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금방 갈게요.
형 돼요?
뭐 있어요?
망치 있어요.
아이고.
네, 망치 확인.
뭐야, 솔 뺐다.
나이스.
디바 보조아예요.
뭐야, 이거. 어이구야. 나이스 비트.
아, 나이스.
야타, 여기 야타!
라인 보조아.
라인 보시 라인 보시 라인.
라인 보조 확인.
보조아. 라인 필, 라인 필.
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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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 이소, 이소, 이소.
할게요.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이속.
루시우, 루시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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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보조아. 아, 안 죽고 싶어요.
나이스.
아, 보조아.
야타 필! <laughs> 나이스.
오.
김구리.
아,
뭐해?
자기.
어? 구리야.